사나, 오늘은 새벽 감상으로 조용하게 찍어볼게요. 지금 시간이 9시가 벌써 지금 현재 시간이 9시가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그런데 토순이가 아직도 안 일어나길래 한번 제가 아까 맛있는 걸로 유익해서 깨어보겠습니다. 일단 토순이가 좋아할 만한 게 레시피 책을 한번 보자면 뭘 해주면 좋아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침은 든든한 죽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 있는 무지개 색깔 죽을 한번 여기서 딸기 하나 넣고 망고랑 레몬이랑 파인애플 이런 것도 넣고 섞어줄 건데 이거는 거의 딸바죽이지만 전혀 다 너무 따뜻해. 좀 다른 레시피인데 이거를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한번 폰 위치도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물을 넣어서 넣어줄 건데 죽을 해줄 거니까 이렇게 많이 넣어줄 겁니다.
사람들 돌아가서 먹어.
또 해주겠습니다. 토순이가 좋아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그 코순이가 가끔 해주는데 엄청 좋아해요. 새 음식이라서.
이게 비슷한 게 좀 많지 않니?
여기다가
이거 한번 해먹는 것 같은데.
밀가루를 넣어줄게요.
뒤집는 건 잘 뒤집었는데.
내가 만든 죽.
분모자 추가했거든.
아,
분모자가 아까 분모자 그냥 분모자가 그
<laughs>
나는 없으면 모르겠는데 없으면 모르겠는데 딱 눈에
그래서 맨날 나 사올 때도 맨날 뭐 사오고 말고 본인 되게 아무렇지도 않아.
그리고 여기다가는 물을 넣어서 뭐 만들어줄 거냐면
뭐야, 그게?
흰 우유를 넣어 만들어줄게요.
상관도 두껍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차가워. 또 밀가루.
네가 해. 난 모르겠어.
아니야.
묻었는데 이 정도만 조금만 더. 이게 흰 우유는 아닙니다. 흰 우유는 모장 흰 색깔 우유다. 근데
냄새는 괜찮아 보이는데.
우유 중에도 초코를 좋아하는데 저번에 며칠 전에 먹어가지고
이번에 그거. 아, 뜨거워. 푸시 맘마. 알았어, 미안해.
아, 내가 커미션 돌려.
미안해.
또 다시
딸기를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내 애들한테 아, 엄마 몸이 점점 안 좋아지는 거다. 내일 낮잠 자야겠다. 자, 자지 말라 해서 잘 것 같은데 뭘 어떡해. 엄마가 왜 요새 안 자나 했다.
깨야 될게요, 토순이. 토순아.
계란은 뿌리긴 했는데.
토순아, 영상 찍고 있어. 응, 알겠죠?
맞아, 끝내야 돼.
응, 야, 안녕, 여러분. 언니 아침밥 이미 해놨어. 빨리 일어나야지. 총총총총총총. 안착. 안착.
그래서
뭔가를 좋아하는 거야. 너무 늦게 일어나도 그래도 서리 너니까 봐줄게. 그리고 너 영양 서린이가 영양제를 요즘 먹고 있다 했잖아요. 오늘 영양제는 비타민 D입니다. 그래서 노란 색깔이에요. 색깔이 엄청 써요.
그냥 간장게장밥 비벼줄까 아니면은 그냥 김가루하고 계란하고 떡볶이하고 이렇게 먹을래?
먹어볼게요.
떡볶이 좀 헹궈서 줄게, 그러면. 멸치도 있고. 분모자도 있어.
알아?
아자.
암냠냠.
사람들 보니까 장판 한다는 거 보니까 결국에는 그렇게
영양제 꿀꺽 꿀꺽 꿀꺽. 아니, 야, 이제 뭐해? 야, 너 뭐 해야 돼, 이제?
맨 위에 그 카페트에다가 더러운 게 신경 쓰이면은 그 위에다가 또 이제 뭐 하나 좀 얇은 걸 깔고 그 다음에
축제! 안 된대. 축제? 축제?
거기서 그거를 세탁을 하고
근데 언니, 우리 내일 쉬는 날인데 뭐 할
거기서 세탁을 하고 이제
카페트를 문양 있는 카페트를 하나 더 깔고.
거야? 언니? 언니 유튜브 편집해야 할 거야. 응, 그렇구나.
아니 뭐 문양 있는 것보다는 그냥 문양 없는 거라도 그냥 깔아서 한다는 거지.
그러면요, 나 당근 하나는 먹고 다시 공부할게요.
저거 다 젖히고 사는 거 아니야?
야, 두바이 초콜릿 줄까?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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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요즘 유화장 시리즈잖아. 드셔보셨나요, 여러분?
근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위에 그냥 장판 쭉 깔고 그냥 거기서 그냥 애들 그냥
근데 장판이 쓸고 닦기는 진짜 편하긴 하더라. 안 되네. 어묵국도 있어 이제.
너무
식으로 얌.
됐어 이거.
맛있어서 기절했구나. 언니 일어나. 근데 이거는 사실 에클레예요. 에클레인데 제가 조용하게 한 땀 한 땀 다 자로 재가지고 만들었어요.
이거 바닥에다가
카다이프가 없어서 좀 아쉽다.
호불이 더
두바이 초콜릿 먹었으니까 공부해. 이염이야.
덜
야, 너 자? 일어나.
아니
그러면은 살빠. 빠빠빠빠빠. 빵.